포도 먹을 거니까 주한이 어린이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따라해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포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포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친구들도
아프리카 친구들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포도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우리 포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포도.
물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물도 강건하게 해주세요.
물까지 기도하는 거야?
네.
아빠, 엄마, 주한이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아빠, 엄마, 주한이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타다도, 타다도,
누구? 사자.
사자도
아프리카 친구들도
아프리카 친구들도
다부지 있게 해주세요.
뭔 소리야? 야, 중언부언 기도하지 마.
어?
중언부언 기도하지 마.
할 말 없- 이제 할 말 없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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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겠습니다.
먹어.
파도 파도 먹다 파도.
음.
왜? 왜 팔을 걷는 거야?
아.